사장님, 우영우 김밥 하나 주세요.
우영우 김밥 하나 주세요.
김밥에 햄 바꾸셨습니까?
맛이 별로입니다.
뭐 하는 거야? 그냥 주는 대로 드시오. 아우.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네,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하나 있거든요. 네, 바로 세린이랑 같이 차를 시작을 해서 고인물까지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일련의 어, 성장 스토리를 한번 제가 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총 두 번에 걸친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 차주는 이제 제 친한 동생입니다. 제 친한 동생이고 이번에 차를 G 팔십을 첫 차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세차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는데, 너는 진짜로 세차에 관심이 많다, 나랑 한번 끝까지 가보자 해서 자기가 스스로 유리막까지 하는 그날까지 한번 성장하는 그런 내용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부로 같이 컨텐츠를 하게 된 상동 김밥맨입니다.
<laughs> 김밥맨.
<laughs> 네.
오케이. 고인물이 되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또 우리 너를 위해서 그 삼성에도 이건희가 있는 것처럼 세차용품계에 또 이제 그 이건희 같은 사람이 있어. 공구형이라고. 공구형이 너를 위해서 또 이렇게 딱 음?
세팅을 또 이렇게.
세팅을 또 해줬어. 또
아, 일단 저는 정말 세린인데 용품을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정말 도화지 같은 사람에게 선뜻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니 저도 이제 앞으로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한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몰라. 백지야, 백지 그냥.
정말 감사합니다.
자, 너는 이제 진짜 아예 아무것도 모르잖아 지금.
그냥 완전 초보. 초보 중에 와, 너 진짜 초보네.
완전 초보잖아.
이런 초보.
그치. 그러니까 일단 용품 설명부터. 자, 얘는 뭐지?
버킷,
버킷. 그렇지. 버킷은 왜 쓰지?
물담기,
그렇지. 자, 그럼 안에 있는 얘는 뭘까?
빨래다이,
자, 여기다 이제 어 네가 미트를 여기다 어 문질러서 해주는 거지.
밑을 닦는다고. 그렇지.
요 정도만 담고 카샴푸를 풀고 그 다음에 물을 추가로 더 담아주면 돼.
한 방에 물 담고 하면 안 돼?
그러면은 나중에 네가 헹굴 때 거품이 어, 확 나겠지.
확 나? 아,
네가 버리는 게 좀 많아지겠지. 자, 여기서 카샴푸를 찾아봐.
이 친구네.
음, 카샴푸.
음, 반가워.
음. 뚜껑으로 두 뚜껑만 넣어. 만약에 근데 여기서 네가 오염, 오염이 좀 심해서 좀 더 진하게 타고 싶다. 그럼 한, 뚜, 한 뚜껑만 더 넣으면 돼.
처음이니까 나는 세, 깨끗하게 하고 싶으니까 한 뚜껑 더 넣도록 할게. 음, 말리지 말아줘.
만약에 카샴푸를 푸는 거 이걸로 이, 이, 이 힘으로 풀면 어떻게 될까?
어. 음.
아주 잘 풀어지겠지?
근데 팍 튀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안 튀어. 자, 봐봐.
오! 오! 안 튀네.
안 튀어.
우와. 이렇게 하면 일일이 손으로 할 필요가 없네.
할 필요가 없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너가 세린이로서 할 수 있는 세차 준비는 끝.
아, 그래?
끝. 자, 지금 왜 본넷을 열어놨을까?
얼마나 더러운지 확인하려고 이게 아니.
<laughs> 아니, 그거는, 그건 아니고 지금 열을 빼려고 잠깐 식혀 놓는 거야. 우리가 지금 여기 들어온 지 한 이십 분이 지났잖아.
음,
자, 아까 내가 냉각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린다 그랬잖아.
음, 음, 음. 어? 뭐야?
아직은 조금 뜨거운데 그래도 아까보다 좀 많이 식었지?
응.
음.
아까는 손 대기 힘들었는데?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좀 닫어. 그, 음.
이제 닫아?
근데 참고로 지금 너 엔진은 더럽잖아.
응.
이건 다음에 해. 오늘은 맛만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닫아.
닫아도 되지?
어, 닫아. 자, 고압수 왜 뿌릴까?
아, 물 청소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딱.
그치, 기본이지. 자, 어, 아까 새똥 맞았잖아.
어.
이거 고압수로 씻어질까 안 씻어질까?
당연히 씻어지지.
당연히 씻어지지.
그렇지.
이런 거를 씻어내려고 하는 거야. 음, 물을 묻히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씻어내려고 하는 거야.
아. 아.
고압수로 씻어낸다고 해서 이런 물자국들이 씻어질까 안 씻어질까?
어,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음, 조금 씻어지긴 하는데 얘는 이미 여기 도장면에 딱 붙어버린 오염물이야. 어, 이미 강하게 붙어버린 오염물이야.
아. 아, 그렇구나.
카샴푸를 사용해서 오염물을 살짝 분리해내고 워시미트로 이렇게 물리적으로 이제 쓸어내줘야 되는 게 필요해. 그래서 고압수는 이제 이런 것보다도 이제 이런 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그것만 알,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고압수를 할 때 한 손은 얘를 잡아줘.
음, 음.
왜냐면 얘 놀면은 차가 이렇게 부딪히잖아.
음,
자, 그 다음에 고압수는 항상 위에서부터 아래로.
음. 음, 아, 그거는 익히 공부했지.
항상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어, 그치. 그건 내가 진짜 사 년, 오 년 동안 내가 입이 닳도록 얘기한 거야.
마르고 닳도록 귀에 그냥 피가 나게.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물로 씻어내는 거니까 천천히.
음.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이제 너의 세차 루틴이 없는 거야.
어.
세차 순서가 없는 거야. 자, 내가 오늘은 보여줄게. 자, 위에 하고 옆에 하고 아래 하고 옆으로 쭉 돌면 돼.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자, 우리가 지금 고압수를 했지.
음.
자, 원래 이 상태로 바로 미트질을 하면 돼. 자, 근데 지금 너 차가 많이 더러운 상태잖아.
음. 음.
그러면은 바로 미트질 하는 것도 좋지만 미트질 하기 전에 조금 더 이 오염물을 씻어낼 수 있으면 조금 더 좋겠지?
음. 어, 그럼.
그게 pre-wash야. 그 pre-wash제가 이 둘 중 하나지. 둘 다 쓰는 게 아니야.
왜?
뭐 둘 다 써도 상관은 없는데 둘 중 하나라도 이미 충분히 깨끗하게 세정이 됐다면은 굳이 또 써야 될까?
음, 아.
아니지.
낭비할 필요가 없.
낭비할 필요가 없지. 둘 중 하나만 쓰면 돼. 근데 오늘은 쓰지 않을 거야. 왜? 너 오늘 첫 세차니까 맛만 볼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이 스노우폼을 내가 그냥 이 세차장에 구비되어 있는 걸로 쓰는 걸 보여줄 거야.
음. 음.
자, 일단은 미트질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카샴푸를 다 쓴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음. 이걸 다 쓴다고?
어, 다 쓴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자, 그러면 많이 헹궈야 돼.
아.
많이 헹구는 게 제일 중요해. 자, 한번 담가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떠서 어, 어, 그대로 떠서 도장면 루프로 갑니다.
이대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루프. 루프로 가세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문지르는데 가압 주지 말고 그냥 워시, 그냥 이 워시 미트랑 네 손의 무게로 어, 이렇게
예, 예. 살살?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가압을 주면은 스크래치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 그리고 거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카샴푸 물로 하는 거야.
좀 약간 물이 없는 것 같아.
없지. 자, 그러면 헹궈야지.
아, 이때?
그렇지, 헹궈야지.
너가 미트질을 하잖아.
어.
자, 근데 여기에서 제일 더러운 부위가 어딜까?
밑에?
밑에지.
어.
자, 그러면은 워시미트는 양면이지.
응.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옆에는.
음.
자, 이렇게 옆에 갖다 치자.
음, 음, 음.
자, 갔어 이렇게.
음.
자, 근데 하부를 여기로 하면 엄청 더러워지겠지? 자, 이거 좀 뒤집어 줄래?
아.
반대로.
요렇게? 그냥?
자, 이렇게 해서 반대면으로 하면은
아. 그럼 하부를 할 때는 그쪽만 쓰면 되겠네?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자, 엄청 더러워지지?
<gasps> 와.
음. 그럼 여기도 헹궈주고,
음. 진짜.
자, 헹구면 깨끗해져.
어, 깨끗하네?
깨끗해져. 자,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다시?
그렇지, 요런 식으로 하면 돼.
아, 오케이. 내가.
아니면은 여기까지만 끝내놓고 맨 마지막에 너가 한 바퀴 돌면서 하부만 해도 되지.
음.
그런 식으로 하면 돼. 너만의 루틴을 만들어. 어. 너 여기는 어떻게 할래?
거기?
응.
이걸, 이걸 문질러야 되나? 어떻게 해?
브러쉬로 하는 방법도 있고 워시미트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사이사이 이렇게 만져준다고 생각해봐.
응.
손가락으로. 어, 걔 손가락 끝, 어, 낀 상태로 손가락 끝으로.
이거 낀 상태로 그냥? 어? 어.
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아니면은 손바닥 전체로 그냥 이렇게 하는 넘어가는 방법도 있어. 얘는 그나마 좀 그릴 사이사이가 좀 커서 닦이긴 닦일 거야. 여기서 네가 좀 더 꼼꼼하게 하고 싶으면 브러쉬를 쓰거나 하기, 너가 하기 귀찮으면 그냥 손바닥으로 하고 넘어가거나, 그거는 너의 맘.
음.
지금 쓰는 거는 휠 타이어 세정제야.
음.
휠이랑 타이어 둘 다 세정할 수 있는 제품인데 알칼리성이야. 자, 여기서 브러쉬를 네가 가지고 있는 거를 활용을 해야겠지. 이건 내 거야.
그치?
자, 이건 내 거는 잠깐 빼놓고 일단 너가 샀던 브러쉬 가져와.
응. 음. 다 가져오면 돼?
어, 다 갖고 와. 어.
자, 너가 브러쉬 네 개를 가지고 있지?
음.
자, 이거 네 개를 다 쓸 필요는 없어. 너가 여기서 딱 두 개만 쓰면 되거든?
음.
하나는 타이어에 쓸 거고 하나는 휠에만 쓸 거야. 자, 너가 생각하는 크기를 꺼내봐.
타이어는 뭐든지 커야겠고, 휠은 섬세하게 가야 되니까 얘로 가겠어.
그렇지. 걔는 너무 작지 않을까?
그런 거 같아, 나도. 내 생각에.
<laughs> 너무 작고 걔보다 하나 더 큰 거. 그렇지.
딱 얘가 좋은 거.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사용해서 타이어 세정을 해줄 거야.
음.
자, 잘 봐봐. 자, 휠 타이어 세정제는 타이어를 세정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지금 갈변, 이게 색이 변하지?
음. 어? 어.
자, 갈변이 왜 생기냐? 타이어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기는 거야. 산화 방지제가 겉에 있는 공기랑 반응을 하면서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얘를 의도적으로 제거를 했지?
아. 음.
그러면 이 상태로 세정하고 냅두면 갈변이 또 생기겠지?
음.
계속 지우면 어떻게 될까?
타이어가 점점점 안 좋아지겠지?
타이어가 점점 안 좋아져.
음.
그래서 드레싱제라는 걸 발라줘야 돼.
드레싱제의 역할은 뭐 하는 애인데?
인위적으로 코팅막을 만들어주는 거지. 갈변을 없애줬으니까 갈변의 역할을 대신할 무언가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발라주는 거지.
아. 아, 그게 드레싱이다.
그렇지. 근데 만약에 그걸 안 할 거라면 얘는 제거를 안 하는 게 나아.
타이어만 나빠지는 거니까.
타이어만 나빠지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지. 그거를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은 다르지.
음. 모르고 했었으면 드레싱이라는 거를 아예 생각을 못 했겠지.
그렇지. 그, 그러니까 왜 드레싱제가 필요한지 모르고 하는 거지.
음.
자, 다음에 휠. 자, 이 브러쉬를 가압을 강하게 주는 게 아니야.
음.
부드럽게 끝으로만.
미트질처럼 살살 해야 되는 거야?
어, 살살.
아.
아니면은 꼭 브러쉬를 안 써도 돼. 워시 미트를 따로 네가 사서 휠 전용 미트를 써도 돼.
어. 아, 그래도 나는 붓을 사용하고 싶어.
자, 근데 너는 지금 스크래치가 나도 크게 티가 안 나는 색이지? 근데 내 거 휠 검은 색깔 브러쉬 기스가 나면은 티가 바로 나겠지?
음. 그냥 기스나지. 바로 보이지.
그래서 그런 거는 미트질을 해주는 거야.
음.
자, 여기서 이 안쪽은 어떻게 할까?
그 안쪽은, 어,
이 안쪽을 닦을 수 있는 전용 브러쉬가 따로 있어.
이, 지금 이 브러쉬 말고?
이 브러쉬 말고 따로 있어.
아.
근데 오늘은 없잖아.
응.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아까 화장품을 남았잖아.
응, 응, 응.
얘로 여기 안쪽까지 보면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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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까지 하고 있잖아 지금.
아. 깊게.
이렇게. 너는 넓어서 쉬워. 여기가 다 돼. 손이 다 들어가잖아 지금.
어. 근데 나는 형보다 손도 작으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에이, 오.
자, 한번 직접 해보자.
자, 일단은 타이어에 먼저 뿌려주고.
그렇지, 타이어에 먼저 뿌려주고.
근데 궁금한 게 타이어랑 휠이랑 같이 뿌리면 안 되는 거야?
해도 돼! 약재 아끼려고 그러는 거야.
아, 아 그런 거야?
흘리면은 흘러, 흘러내리면 또 뿌려야 되잖아.
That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아니지, 그러면 나중에 흘러내리잖아. 내가 할 부분만.
아, 지금 할 부분만?
아, 지금 할 부분만 뿌리면 약재를 줄일 수 있겠지.
아.
그리고 뿌릴 때도 이렇게 뿌리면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음. 아. 얘는 가하고 살살.
음, 살살. 왜냐면은 브러쉬 끝으로 해야 돼.
아, 끝으로.
칫솔질을 할 때 힘주고 하는 게 아니라 칫솔 목 끝으로 해야 빠지잖아.
음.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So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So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자, 좀 워시 다 했지? 이제 뭘 해야 될까?
음. 물칠을 했으면 이제 닦아야지.
이제 물을 닦아줘야지. 자, 근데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틈새 있는 물기 어떻게 할 거야?
그렇지. 오, 고민 한번 해봐야겠네.
자, 닦을 수가 없지.
음.
자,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에어건이야.
아.
처음에는 에어건을 네가 어떻게 쓰는지 모를 수도 있어.
음.
오늘 에어건은 내가 해줄게. 너가 한번 보고 잘 봐봐.
음.
자, 요게 뭐죠?
드라잉 타올입니다.
자, 이게 드라잉 타월이죠? 드라잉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예, 예.
이렇게 넓은 곳, 이불 널듯이. 자, 그러면은 이런 데는 어떻게 할까?
그냥?
자, 그냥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자, 그 말하는 그냥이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내 손은 여기에 있으나 타월의 끝은 여기 있다.
음.
그 말은 여기는 상관없으나 내가 바닥을 닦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더 밑에를 닦으려고 타월을 더 밑으로 갖다 대면 타월이 바닥에 다 오염이 됩니다.
오염이 되겠지, 그러면.
자, 그래서 타월을
아.
접고 접고 끝을 잡고 끝을 잡고.
한번 접고 접고.
네네네.
난 이렇게, 난 이렇게.
오.
자, 이렇게 하면은 절대 바닥에 타월이 닿을 리가 없어.
음.
절대 타월이 바닥에 닿지 않아. 자, 봐봐, 이렇게. 대신 원형으로 이렇게 닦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음. 아.
자, 내가 너한테 이 흰색 드라잉 타월을 사라고 했던 이유가 뭘까? 드라잉 타월이 더러워졌다는 거는 너가 워시를 똑바로 못했다는 뜻이다.
아직 덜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알아서 다음에 반성하고 밑을 더 꼼꼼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겠지.
아. 꼼꼼하게 잘해야겠다.
자, 지금 세차 다 하고 드라잉까지 다 했지.
어, 마무리 지었지.
자, 어, 나는 원래 이제 내 주변 사람들한테 첫 세차 하는 거는 여기서 끝내라 그래.
아, 더 이상 하지 않고?
음, 여기서는 여기서 끝내라 그래. 왜냐면 첫 수를 배부를 수 없으니까.
맞아, 맞아.
자, 근데 엘에스피를 할 거야. 여기서 엘에스피가 Last Step Product라 그래서 마지막에 하는 제품이라 그래.
어.
자, 일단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줘.
흔들고 안 흔들고 차이가 뭐야?
약재가 가라앉아 있을 수도 있어. 약재에 따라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지금 뒤쪽을 보면 선풍기가 있어. 바람이 불고 있지.
음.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뿌리면 어떻게 될까? 쫙 뿌리면
이 바람 때문에 유리로 다 날아가겠지?
유리로 다 묻어.
음.
자, 그럼 우리가 닦으면 되는데 유리에 안, 묻으면 안 되는 그런 제품들도 있어.
음.
그러면은 안 되겠지.
음.
유리에 튀지 않도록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뿌려라.
아.
그리고 트리거를 내가 끝까지 당겨볼게.
음.
자, 끝까지.
음.
그러면은 되게 곱게 나가.
어.
지금도 일부러 튈까봐 중간에 한번 끊었어.
음.
곱게 나가.
음.
근데 사실 이렇게 많이 안 뿌려도 돼.
어.
자, 물왁스는 물이 포함되어 있어. 수분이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이 수분을 똑바로 못, 못 닦아내면 잔사가 남아.
음. 아.
수분을 닦아내지 못하면 잔사가 남을 수밖에 없어.
지금 내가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수분을 다 닦아줬지?
음, 음,
그 다음에 뒷면으로 뒤집어서 혹은 타월 하나를 더 써서 한 번 더 닦아줘야 돼.
음. 음. 그게 이제 물기를 완벽하게 없애기 위해서?
물기를 없애고 남은 약재 잔여물을 닦아내기 위해서.
아,
끝으로만 살짝. 그렇지. 너무 어, 어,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톡, 톡. 그렇지. 너무 많아 지금도.
아, 너무 많아?
어.
지금은 어때?
어, 아주 좋아. 딱 좋아.
이 정도만?
오케이. 자, 원형으로 원형으로 딱 펴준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반대면으로 뒤집어서 혹은 두 번째 타월을 쓰거나. 자, 지금 타이어가 완전 그냥 생 고무색 그렇게 나오지.
어.
근데 이 상태에 냅두면 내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
그, 그 갈변돼가지고, 음,
갈변이 다시 올라와. 우리가 지금 그걸 없애줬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내가 여기다가 광택제 혹은 뭐 드레싱제 이런 걸 발라줘야 된다고 했지.
음, 음.
지금 요게 이제 그런 타이어 전용 광택제, 타이어 드레싱제야. 요런 게.
아,
자, 그래서 바르면 어떻게 되냐?
어머,
이렇게 돼.
오, 완전 새 타이어 같네, 그냥.
응, 이렇게. 그리고 좀 굉장히 여러 번 바르지? 이게 얇게 쫙쫙쫙 펴발라줘야 되거든.
음.
너무 많이 바르면 이게 다 튀어, 도장면에.
아, 튀면 안 좋아? 이거는?
튀면은 뭐 그냥 자국이 남는 거지 뭐. 나중에 닦아줘야 되잖아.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오늘 실제로 해봤는데 어때?
솔직히 정말로 형이 알고 있는 걸 나한테 다 쏟아부었으면 나는 솔직히 포기했어.
어. 그렇지.
솔직히.
진짜 포기한다니까.
근데 이렇게 step by step 교육 과정을 이렇게 살살 이수를 하면은 어, 나도 어느 정도 실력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게 좀 느껴졌어.
음. 그렇지.
물론 지금 시작은 되게 좀 약간 그냥 타고 좀 그렇겠지만,
그리고 중요한 건 너가 경험을 했잖아.
음,
어, 내가 분명히 미트질 잘한 것 같은데 때가 막 나오고 분명히 너가 느낀 게 있어.
맞아.
그러면은 내가 얘기했지. 한 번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두 번은 해야 네 순서가 완성된다.
음,
그래서 처음에 이제 해서 네가 느낀 게 있으니까 두 번째 때는 어, 내가 지난번에 그렇게 했는데 워시가 잘 안 됐었어. 그럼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더 보완을 해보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어느 정도 네 루틴이 만들어지고 네 세차 순서가 따다다닥 만들어져야 그때부터 네가 뭘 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이 주일 뒤에 또 한번 우리 세린이랑 같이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주 뒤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